지난 시간에 설교 제목이 기억이 납니까? 생적, 필사, 사적. 오, 여러분 어떻게 잘 알아요? 이야, 대단히 유식해졌네요. 예수 믿는 일은요, 상, 어, 생적 필사라. 내가 살라 그러면 죽고, 내가 죽, 죽는 걸 각오하면 산다. 우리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각오하고 신앙생활하면 그게 사는 길이라. 그러나 우리는 내 몸 도사리고 말이야, 내 몸 이익을 위해 가지고 어, 그렇게 예, 도사리면 그 죽는 길이란 말이야. 예, 신앙생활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벌써 이, 이, 이 얘기가 여러분 재미가 없죠? 예, 여러분 표정이 지금 재미없는 그 얘기 듣는 표정이래요. 예, 십자가 얘기니 뭐 죽음, 죽느니. 그럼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진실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일은요, 예수님 말, 말씀하셨잖아요. 예수 믿는 일은요, 죽는 일이라. 뭐 하는 일이라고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르는 일은요, 주님 말씀대로라면 죽는 일이라. 그러니 참 재미없죠. 예수 믿는 생활, 이거 죽는 일이라 그러니까, 뭐, 뭐. 나는 할 수 있으면 예수 믿고 안 죽으려고 그러는데, 예수님 통해가지고 좀 복도 받고 말이지, 좀 잘 되는 역사도 있고 말이지. 예? 건강도 풀리고 병도 낫고 말이지. 아, 그래야 되는데 예수 믿고 죽, 죽으라니. 이 도대체 믿는 것도 힘든데 또 죽으라니 어떻게 하느냐, 이거. 어? 이게요, 역설이라 그래요. 역설. 세상적으로 말하면 역설. 예. <clears throat> 옛날에는요, 옛날에 성경시대는 이런 걸 로마 사람들은 파라독스라 그래요. 파라독스. 희한한 소리다. 그 옛날에 로마 사람들 희한한 소리를 뭐라 하면 파라독스라 그래요. 파라독스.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역설이라. 어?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말이네. 이게 역설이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죠? 우리 예수를 믿는 이 복음의 믿음의 이 얘기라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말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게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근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게 말이지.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길이 이런 길이, 이런 길이에요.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죽을 것으로 딱 각오하고 예수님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지 예수 믿고 살아야지 어떻게 예수 믿고 죽습니까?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딱 걸어가는 그 길이 사는 길이란 말입니다. 아주 희한한 일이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니까 역설이라 그래. 예. 또 아이러니하다 그런 말 들어봤죠. 아이러니하다 뭐 그런 말 들어봤죠. 어? 참 희한한 소리네. 희한한 소리가 진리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구나. 그래도 염광교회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따르시려 그러면 아멘 하세요. 왜 그렇게 후회해요? 자신 없는 사람 하지 말라고 사, 사, 조용히 얘기했는데 여러분 아멘 하네요. 참 예수 믿는 게요, 희한한 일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따라 죽, 죽어야 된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너를 버려 하는 소리는 무슨 소리야? 네 죽어. 그리고 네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 그러면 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예수 믿다가 나중에 죽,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길은요, 그냥 가다가 죽는 길이에요. 스데반 집사가, 성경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 복음을 한번 전해서 내놓고 그 자리에 돌 맞아 죽었어요. 이 아까운 청춘이. 스데반 집사 나이가 뭐 서른도 안 됐을 거예요. 예수님 복음을 외치고 그 악당들 유대인들을 돌 맞아 그 자리에 순교당해버렸잖아요. 세상에 억울해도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복음 전하다가 여러 번 참수당하고 하는 사람 많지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어? 저 북한의 미국에서 미국 청년이 뭐 여행 가가지고 구경하다가 그는 잡혀가지고 좀 억울한 일을 당했기도 했지만, 예수님 복음 전하다가 여러분 목 날아가면은 무슨 일이요? 복음이 뭐 내 잘대로 합니까? 당신 잘대로 하는 거지. 복음 전에 당신 구원받고 영생 얻으세요 하다가 자기 목 날아가는 거 그만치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그렇게 해라. 주님이 이 말씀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 우리가 이해, 이해 안 될 정도, 우리는 뭐, 뭐, 그걸 다 사건 알기 때문에 뭐, 우리 아멘, 아멘 그러고 그러지만, 옛날에 예수님 당시 예수님 제자들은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이 소리를 몰랐다면, 그 당시 유대 나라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뭐 예수님께서 뭐 떡을 먹이시고, 뭐, 그 병자들을 일으키고, 우와, 수지 맞겠다, 우 따라갔을 뿐이지, 예수님의 근본적인 십자가의 말씀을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것도 몰라.
그렇게 예수님 제자들 중에서 떵떵거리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베드로를 비롯해가 주님이 예? 죽을, 죽는 데까지 우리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아, 주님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도 죽는 데까지 주님 따르겠다 해놔놓고. 예? 그만 예수님이 덜컹 잡히시죠. 어떻게 해요? 날 살려라 그러면 하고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지. 이게 이게 현실, 이 현실이야. 그래 옛날에 제자들이 그런 자세로 가지고 살았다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자세는 참 하나님 뭘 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죠? 예수님 믿기가 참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 예수 믿기 힘든 만큼 예수님 믿는 마지막 길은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길이라는 걸 여러분 안 보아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안 보아도 저는 아멘이라고 저희 여러분 강조시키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참. 만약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 농사지는 땅을 판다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이놈의 땅 이거 이거 곡괭이도 안 들어가고 이게 이 농사해가지고 뭐 뭐 뭐 뭐 어? 먹고 살겠나 이거. 이 땅을 내버려두지 해야지. 하면 한없이 힘들고 어렵고 하기 싫어. 그런데 만약에 그 오 미터만 파고 들어가면, 땅 안에 오 미터 파고 들어가면요, 세상에 최고의 갑부가 되는 보물이 숨겨 보화가 있어. 땅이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곡괭이 잘 안 들어가는 거. 얼굴이 아이고 요놈의 거 하고 파겠어요? 땅을 뻘뻘 흘려도 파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이요. 우리 주님께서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신앙생활의 현재는 죽는 겁니다. 예. 현재는 뭡니까? 우리가 이 생, 이 생, 이 세상에 사는 이 생을 갖다가 여러분, 우리는 주님 따르는 길은 힘든 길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그 힘든 길 넘어 저 건너편에 영광을 기다리고 있다. 예. 그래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우리 지난 시간에는 너희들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버리고 주, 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자면 잃을 것이고, 예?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으면 자기한테 힘든 얘기를 해서 제자들이 이해도 못하고, 아, 이거 참 곤란하네. 이거 십자가 죽는 길이네. 제자들이 마음속에요, 주님의 말씀 진리긴 해요. 진리긴 하더라도 마음속에 무거운 거야. 여러분 참말이라도 그게 무거운 소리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예수님 십자가예요. 예수님 십자가는 우리 구원하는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 말씀 들으면 무거워. 한없이 나를 짓눌러 곡곡해. 근데 이 십자가 질 수 있는 능력이 어디로부터 나오나 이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그걸 보여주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농사할 때 여러분의 딱딱한 밭에 땅을 파기 힘들어도요, 조금 인내를 가지고 더 파보세요. 그 속에 보화가 나온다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변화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가지고 변화산에 주님의 모습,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복음서를 읽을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어떻게 훈련시키나 그러면은 이렇게 훈련시켜요. 채찍, 하나는 당근. 말을 훈련시킬 때 두 가지죠, 그죠? 말을 훈련시킬 때 항상 말 안 듣는 이 말을, 말 안 듣는 말을 채찍하는 거예요. 채찍만 해가지고 말 버리고 성질 부린단 말이야. 한, 한 차례 때리면요, 당근 하나 주는 거야. 그러면 당근 먹는 거야. 어. 아구자구 그냥 씹어 먹는 거야. 그러면 주인이 나 채찍 하나 때리고 당근 주니까, 아, 주인이 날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말로 하여금 인식을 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당근 먹, 아, 주인 나 잘해라고 또 당근 때리고 당근 주는구나. 이게 습관화돼 나오면요, 한 차례 딱 때리면 당근 먹는 걸 생각해가지고 잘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그러면 또 당근 주고 이래가지고 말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 꼭 그렇게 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을 훈련하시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가지. 늘 설교 들을 때는 마음이 무거워. 제대로 지지도 못하는 십자가 자꾸 얘기하니까, 에? 내 못 믿는 것만 자꾸만 드러내고 말이죠. 에? 이게 신앙생활 이게 참 별 재미없네. 교회 가도 뭐 그렇게 유쾌한 소리를 못 듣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거 모르시는 바가 아닙니다. 다 아셔요. 제자들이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 얘기하고 뭐 생즉 필산이 사직 필생 그 얘기하니까 어, 제자들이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이때 주님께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는 얘기, 오늘 본문의 얘기입니다. 왜 데리고 가십니까? 너희 마음 무겁지? 이제 너희들에게 힘을 주는 파워를 주는 내가 힘을 너희들에게 줘야 되겠다. 주님께서 그런 생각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산에 데리고 올라가셔서 그 중에서도 세 제자를 뽑고, 뽑아 올라가십니다. 예. 주님께서는 보시면은 똑같이 교육을 안 시켜요. 그 중에서도 한둘 이렇게 적당하게 시키고, 그래서 한둘이 시킨 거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시키는 방법이 주님의, 예? 주님의 교육 방법이에요. 주님의 교육 방법. 예? 기하급수 이렇게. 예. 한 사람 선택해서 두 사람 전도하고, 두 사람 전도, 네 사람 전도하고 이런 식으로요. 예. 그 열두, 열두 제자 선택했잖아요. 열두 제자가 온 사방 팔방에 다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쨌든 변화산에 데리고 올라가셔요. 기도하실 주님께 기도하실 변화, 변화한 모습, 변화. 그래서 주님이 변화하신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같이 올라갔는데 주님은 기도하시는 제자들은 잔 거야. 예, 예, 꾸벅꾸벅 뭐 저, 저런 거지요. 항상 이 제자들은 습관이 그래. 뭐 주님은 의뢰 이저리 하신다 하고 습관이 주무신 거예요. 잔 거야. 예. 이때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장면이 어떻게 도대체 놀랬는지 그 장면을 제가 설명을 할 수 없어요. 예, 그건 저도 못 봤기 때문에. 그러나 제자들이 너무 놀래가지고 여기가 좋사오니 할 정도 같으면 건 우리가 어느 정도 상상해요. 우와, 화려하네. 여러분, 지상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곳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살 동안 내가 제일 그게 또 한 번 더 가고 싶다 한 적이 뭐, 어디 아마 여러분 있을 거예요. 어, 우리가 세상에 다 다녀보진 않았지만 뭐 저, 저 어디 꽃밭에 꽃 전시하는데 그거 가면 와, 기가 막히더만. 그 정원이 가지고 아름답게 꾸며놓은, 아이고, 한번 더 가고 싶. 아예, 아예 여기다가 집을 하나 지어놓고 이렇게 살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죠? 가끔, 그죠? 예. 제자들도 그와 같은 마음이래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변형되신 모습, 거기에 모세와 엘리야와 같이 얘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천국이야, 천국, 천국 본 거야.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지상에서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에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을 한 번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으면 여러분 좋겠죠. 저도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야, 교인들에게는 천국, 천국 얘기죠. 나도 한 번도 천국 본 적이 없어놓고 말이죠. 자꾸 천당 얘기하는 그것도 좀 그렇다. 주님, 나 이 천당 한번 구경했으면 안 좋겠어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천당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요. 교인들 앞에서 천당이 어떻다고 얘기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내가 좀 그런 생각했습니다만. 한 구석에는 또 무슨 생각이 들려나면 <clears throat> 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는 자가 복이 있다. 성경에 다 기록했잖나? 이것도 못 믿나? 하는 생각이 마음속에 들어요. 예. 어쨌든 우리가 예수님 믿는 일은요, 힘들지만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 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것도 한 시간, 두 시간 보여준 게 아니야. 잠시, 음, 좀 여러분, 제가 이런 예를 들었으면 안 됐습니다. 조금 여러분, 예, 불경스럽습니다만. 옛날에 야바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어릴 때 보면 동네 야바구 하는 사람, 참, 뭐, 뭐 상품 걸어놓고, 이거, 이거 딱, 그, 그, 뭐 하면 이거 준다 하고 뭘 주는데요? 그래, 엄청나게 준다. 아, 봅시다. 뭘 주는데요? 보여줄까? 그러면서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무슨, 이런, 이런 보여주는 상품을 갖다 요래, 요래, 저, 접어, 쫙, 쫙, 접어가지고 이래 촥 펼쳤다 탁 놔줘요. 예. 그러면은, 아니, 좀 더, 나, 좀 한참 보도록 이래 해줘야 되는. 자, 이거 줘. 착, 이래. 아이, 간질나네. 뭘 주는데 그래요? 이거 준다니까. 참. <laughs> 그러니까 사람으로 하여금 간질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 어쨌든 많은 거야. 좋아. 응. 여기 놓고 여기 갔다. <laughs> 옛날에 그래요. 학교 다닐 때. 예? 골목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예.
나는 이 복음서를 쭉 읽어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병도 고치고 어, 죽은 자도 살리고 뭐 온갖 이적 기적 다 하시고 제자들에게 어? 천국에 변화된 모습도 보여주시고, 아 이거 한 시간만 좀 보여주십시오. 한 시간도 아니야. 착 펼치고 탁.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도 어 뭐 오천 오병이어의 역사 나타나고 그럼 언제 수제만 언제 주님 따라오면 내 평생 주님 따라야지. 야, 따르지 마. 다 가. 그리고 병 났다는 소리 하지 마. 제자들에게도 그런 얘기예요. 주님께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도대체 이게 뭐냐 이겁니다. 예. 주님께서는 눈 열어주신 사람들이 이런 것이 있으니 너희들 따르라. 마치 맛보기 보여주신, 맛보기 보여주신 것처럼. 음? 그래서 이것을 보여주신 게 뭐냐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힘들고 어려워도 이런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말씀했습니다만 십자가 지고 내 혼자 하면 이런 순교당하면 죽으면 세상이 억울해도 그것보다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를 위해서 죽었다. 끝나버렸다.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다른 사람 볼 때 아이고 저 사람 예수 믿었더니 비참하게 죽었구나. 다 그런 소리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내 혼자 억울한 사람 되는 거야. 거기까지 딱 맞추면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재미없어. 그러나 주님께서 지난 시간에 육 장 이십팔 절에 뭐라 그랬냐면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너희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일은요, 주님께서 하나도 손해나게 해주지 아니하시고 다 갚아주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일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순교할 수 있는 그런 일도 있지만 그렇게 죽으면 내만치 세상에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나 주님께서 마지막에 다 계산해 주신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변화산에서 모여, 보여주신 주님의 모습도 제자들에게 너희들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마지막이. 그리고 영광이 이렇게 좋은 거라고. 그러니까 너희들 낙심하지 말고 따로. 그래서 일평생 베드로는요 이 광경을 마음속에 담아놓고 잊지 않아요. 예. 성령을 받고 나니까 막 불이 붙은 거야. 거기다가 성령 받고 나니까. 그러고 난 뒤에 제자들 복음을 전하면서 베드로전서 뒤에 가보면 이런 걸 나와. 내가 그때 주님의 놀라운 그 형언할 수 없는 그걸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졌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도 우리는 이걸 좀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힘을 얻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한번 봅시다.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말씀 나와요. 여, 몇, 엿새 후에, 몇 세 후에? 엿새 후에. 왜 십칠 절에 와가지고 엿새 후에라고 이렇게 기록해 놨나 그러면은 앞장에 있는 장면들을 연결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변화산에 어, 산에 올라가 십자가 지고 죽는 얘기하고 이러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아, 이 제자들에게 용기를 주고 소망을 줘야 되겠다 하고 난 뒤에 엿새 후에 예수님이 이렇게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예수님 우리에게 바로 뭐야? 십자가, 십자가, 예수님 믿는 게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들 이 길 끝에는 너희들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축복과 아름다움과 큰 상이 여러분 너희, 너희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런 용기를 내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엿새 후에 하는 것은요. 봅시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보세요. 이 절 보세요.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무슨 말을 했나 그러면 누가복음 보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수님 십자가에 고난당하고 죽으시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누구와 더불어 얘기했다? 모세와 엘리야. 모세는 누구요? 모세지 뭐. 엘리야는 누군데? 엘리야라고? <laughs> 모세와 엘리야는 기억하세요. 구약의 두 기둥입니다. 구약의 두 기둥. 예. 이게 상징적인 인물인데, 모세는 율법을 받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율법의 상징적인 인물이요. 엘리야는 그 율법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선지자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의 두 기둥이에요. 이 두 기둥 되는 사람이 예수님과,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무슨 대화를 했나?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저 여러분들 소화되기가 조금 쉽지 않은 말씀 지금 내가 지금 전달하고 있다는 생각이 제가 좀 들어요. 설교를 하면서. 아, 교인들에게 되게 무거운 소리구나 하는 소리를, 무슨 얘기를 할까요? 그러면 제가. 예. <laughs> 성경 얘기 말고 다른 얘기 하면 몰라. 예. 성경 얘기를 여러분 들으시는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예와 다른 재미있는 소리, 웃기는 소리, 그거 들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소리 들으려고 생각하시고, 어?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예수의 말씀 듣는 훈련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귀가 성경에, 성경을 듣는데 익숙한 귀가 되십시오. 그래야 영혼이 유익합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 설교 소리가 재밌는 소리만 들으려면 영혼이 약해져요. 예. 그래서 엘, 모세와 엘리야와 얘기하는 무슨 얘기를 했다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모세와 엘리야 예수님 만나 무슨 얘기했냐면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에 죽는 얘기를 세 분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이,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은 예수님이 무슨 얘기예요? 십자가에 죽는 얘기가 초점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얘기가 성경의 초점이라고 하는 초점.
그러니 예수님이 죽는 얘기에 초점인데 예수 믿는 게 그게 죽는 거구나. 그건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모, 모세는 율법의 중심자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모든 말씀은 누구를 중심으로 기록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선지서의 말, 선지서, 예언서가 많아요. 모든 선지자들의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부활이에요. 이 두 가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항상 초점이 있어요. 누구를 중심으로 봐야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걸 중심으로 성경 보는 거예요. 그게 중심이 돼요. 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낙심해가지고, 예? 주님 부활하신 날 낙심해 시골로 돌아가지. 주님께서 옆에 계시면서 이 얘기를 나눴어요. 그 주님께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요, 모세의 말씀의 얘기, 시편의 얘기, 선지자의 얘기하면서 이 두 제자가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얘기가, 아이고, 그분 메시아구나, 메시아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네. 그러니, 그리 다르더라. 그리 길에서 얘기하는 거 우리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모세의 글, 선지자의 글, 어? 시편에서 얘기하는 그, 그런 얘기하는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예수님이 날 위하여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게 초점이에요, 초점. 예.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쭉 하면 돼 봅시다. 이제 사 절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사 절 봅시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너무 이, 이 말씀 속에는 베드로가 그걸 보고 황홀한 거예요. 우와, 여기서 진짜 집, 집 짓고 살고 싶다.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에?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하니까 대꾸도 안 합니다. 주님께서. 에? 여러분, 대꾸 안 하면 기분 나빠요? 어째요? 사람 내가 말을 하는데 대꾸 안 하면 기분이 좋다 안 좋다? 근데 주님은 대꾸 하셨나 안 하셨나? 안 하신 거예요. 그럼 주님, 주님이 기분 나쁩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주님께 뭐라고 얘기를 하셔야죠. 그렇게 할 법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대꾸도 안 하셔요. 그냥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서 그냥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베드로는 좀 성급한 이게 다혈질적인 거에서 뭐든지 일이 있으면 뭐 불쑥 나서는 건 베드로 잘해요. 예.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때는 칭찬도 받았네. 예? 예? 또 놀라운 장면이 있으니까 주여 우리 여기 집 지어서 삽시다. 예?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자기 집은 어쩌고 그러고 자기는 바깥에 살 건가? 베드로는 보면 꼭 대책 없는 소리를 해요. 해놔놓고 자기가 대, 감당을 못할 소리를 잘 해요. 그래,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봅시다. 이때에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언제나 성경은요, 구름이 임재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래서 그 현장 속에 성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영광의 구름 속에 임재하셨어요. 그래서 옛날에 여러분 시내산에, 시내산에서 하나님 구름으로 임재하셨고, 에? 성막에도 구름으로 임재하셨고, 솔로몬의 성전에도 구름으로 임재하셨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임재하셨고, 신약에서는 성령으로 임재하셨고, 에? 지금 여기도 구름으로 임재된 하나님의 임재란 말입니다. 보세요.